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구백팔십구 화 질 것 같지가 않아 리뷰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시작은 빅맘을 프랑키의 바이크로 짓밟고 난 이후의 장면입니다. 빅맘이 쓰러져 있죠. 백수해적단은 바이크에 짓밟혀 쓰러진 빅맘을 보고 그녀가 분노할 것을 두려워합니다. 근데 사왕 빅맘이 바이크에 짓밟혀 쓰러진 건 좀... 루피는 쓰러진 빅맘을 보고 방해꾼이 사라졌다며 카이도가 있는 키네몬을 향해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모모를 데리고 도망치는 시노부에게 야마토는 자신의 편이라고 믿어도 된다고 말하죠. 근데 야마토는 모모에게 자신이 오뎅이라며 지켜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때 분노한 빅맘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애니로 보면 포스가 지릴 것 같네요. 그리고 곧이어 빅맘은 자신을 짓밟은 브룩과 프랑키에 집중합니다. 나미는 그 모습을 보고 빅맘은 사왕이라며 프랑키에게 도망치라고 소리칩니다. 도망가기는커녕 프랑키는 빅맘에게 레디컬 빔을 날릴 준비를 하며 명언을 날립니다. 사왕이니까 도망친다고? 우린 선장을 해적왕으로 만들 생각이잖아. 구백팔십팔 화에서 빅맘을 오토바이로 짓밟으면서 어이구 뭔가를 쳐버렸네. 꽃을 안 쳤으면 됐지에 이은 명언의 연속이네요. 그런데 그때 프랑키가 레디컬 빔 기를 모으던 중 빅맘 앞에 넘버즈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넘버즈의 한 손에 우솝과 초파가 타고 있는 브라키오 탱크를 잡고 있죠. 구백팔십육 화에서 초파 우솝이 타고 있는 브라키오 탱크보다 큰 술병, 주변에 거인이 있다는 초파의 말로 보아 우솝과 초파는 넘버즈의 방에 있었고 결국 이들에게 잡혔군요. 다시 돌아와 빅맘은 넘버즈를 발견하고 넘버즈의 정체가 펑크아제대 실험체였다고 말합니다. 바로 펑크아제대에서 진행된 고대 거인족 실험 실패작 말이죠. 이에 관련된 이야기는 위에 카드 섹션에 공개된 제 삼 개월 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근데 내일 올릴 분석 영상에서 짚고 넘어갈 이야기지만 이번에 공개된 넘버즈 뭔가 이상합니다. 기존에 공개된 넘버즈들은 모두 인간 형태였는데 이번에 공개된 넘버즈들은 괴물 형태이죠. 역시 넘버즈의 정체는 용 혹은 용으로 변신할 수 있는 거인이겠죠? 다만 넘버즈가 고대 거인족의 실패작이라면 지금 용 같은 괴물 형태가 원래 모습일지도 모르겠네요. 다시 돌아와 프랑키는 자신이 모은 레디컬 빔의 목표를 빅맘에서 우솝과 초파를 잡고 있는 넘버즈로 바꿉니다. 그리고 레디컬 빔을 맞은 넘버즈는 한방에 날아가 버리죠. 다시 한번 느끼지만 프랑키의 레디컬 빔 파괴력은 최강자급이네요. 하지만 프랑키가 넘버즈는 제압했지만 빅맘은 무방비 상태가 되고 프랑키를 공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때 징베가 빅맘의 팔을 잡고 로빈의 능력과 함께 빅맘을 날려버립니다. 사실 로빈 능력이 사기인 건 인지하고 있었는데 징베와 힘을 합쳐 빅맘을 굴리는 건 소름이네요. 한편 빅맘이 쓰러진 걸 확인한 루피는 카이도가 있는 지붕으로 가려고 하는데 혼자 떨어졌던 조로를 라이브스토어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루피는 조로에게 자신은 카이도에게 간다고 하죠. 근데 조로가 루피에게 자기도 간다고 합니다. 사실 조로는 항상 루피에게 최종 보스를 맡기고 조로는 이인자를 상대했습니다. 이번엔 오다쌤이 조로도 카이도 욕심내는 모습을 그리는데 조로와 용을 싸우게 하려는 오다쌤의 의도일까요? 다시 돌아와 루피는 위로 올라가려 하지만 퀸이 루피를 막고 조로와 루피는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구백팔십팔 화에서 킹에게 건물로 처박혔던 상대가 짜증날 정도로 튼튼한 슈트라고 말하며 나타납니다. 오다쌤이 제르마 슈트로 상대에게 버프를 준 건 맞는 것 같네요. 그리고 한가운데 밀짚모자 해적단 전부가 모입니다. 밀짚모자 해적단이 모이자 루피는 자신은 카이도에게 갈 거라며 엄호를 부탁한다고 말하고 구백팔십구 화는 끝이 납니다. 이번 화는 넘버즈를 한방 컷한 프랑키, 빅맘을 굴러버린 로빈 징베의 활약이 돋보였네요. 내일 영상은 분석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내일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